원인과 해결 방법은?
올란도 히터 화재 발생. 주말 아침에 차에서 연기가 심하게 난다고 전화 주셨습니다. 아, 당진에서 바로 방문해 주셨습니다. 내비 매립과 리콜로 내장재가 많이 파손되셨다고 하셨습니다. 히터 케이스에서 파손, 분리된 고무나 플라스틱이 히터코어나 피티씨 상단에서 녹는 정도로 생각했는데 보여주신 영상에서는 진짜 연기가 풀풀 났습니다. 진짜 연기가 풀풀 났습니다. 추가 작업물이 있으면 그 작업물 분해하고 또 다시 조립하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설치하실 때 설치비가 있었을 텐데 마감재도 고정도 안 되어 있어 분해하기 좋았습니다. 피티씨입니다. 피티씨는 전기 저항에 의해 열이 발생하는 원리의 장치입니다. 온도 상승과 더불어 전류의 저항값도 증가하는데 저항 증가로 전류 감소하며 발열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컨트롤되지 않는 과전압, 히터 내 외부 회로 문제, 방결이 되지 않는 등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방결 문제는 비슷하게 외기 케이스 고장난 경우 에바핀 센서의 과냉각도 비슷합니다. 멀리서 방문해 주시고 또 편하게 뜯으라고 하시곤 노래 틀어놓고 편하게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웸 트립 도어 단치우 나사 안 남기고 또 추가 부착물 기억하려고 나름 한번 달리면 노래 들으며 쭉 달려야 속도와 퀄리티를 잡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가피하시지 않다면 작업도 깔끔하게 하고 또 에바 클리닝도 보다 깨끗하게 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평일 저녁 혹은 주말 오전 방문 요청드리는 이유입니다. 또 퓨즈박스도 확인하고 옮겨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 H, 비씨엠, 티씨엠 등 모듈 신호 후킹이나 모듈 전원을 가져다 쓰는 것을 지양합니다.
문제 발생 시 원인을 찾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